9월 27일 후엠아이. 지난주 금요일에 목사님께서 전화가 왔다. 사역자들 6주 동안 훈련 있다고 하셨고 나는 네네 하고 대답만 했다. 토요일 훈련 첫날 내가 안 보이니 사모님이 전화하셔서 남편에게 양해 구하고 참석을 하라 하셔서 나는 집 팔리면 갈 사람이니 그냥 편하게 없는 사람 취급해 주시라고 나도 양해를 구했다. 그런데 오늘 새벽에 설교로 그대로 말씀하신다. 이사 가는 것 하나님께 여쭤봤냐? 교회는 어디에 정할 건지 목사님께 어디 교회를 가야 하는지 알아봐 주라고는 했냐? 마음대로 주일 성수도 안 하고 다닌다. 교회를 밥 먹듯이 안 나오고 하신다며 누가 들어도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었다. 그래서 하나님께 또 여쭙고 여쭈었다. 주님께 모든 거 여쭈고 허락받고 가는 것인데 집이 안 팔리니 여러모로 어렵습니다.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집이 팔릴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기도하며 목사님 사모님 마음이 상하셨다면 잘못했습니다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주의 종 마음을 상하게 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. 주님 해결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목사님 사모님 바라크 바라크.